위부터 보시면 안 돼요. 앞방향키를 먼저 누르고 위키를 누르셔야 돼요. 윗방향키 먼저 누르고 앞으로 하면 절대 가지 않아요. 앞방향키를 해놓은 상태로서 하면 앞을 본 다음에 이렇게 가기 때문에 어떻게 될까? 대각이 먹는 거야.
그렇죠.
동시에 누를 필요도 없어요. 앞방향키, 윗방향키 부드럽게 따닥 따닥. 오케이? 자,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호형욱이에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는 유태봉입니다.
태호 씨, 태호 씨 이렇게 노려보지 마시고요.
아, 예.
왜 자꾸 이렇게 노려보세요? 이렇게. 아, 눈을 이쁘게 뜨세요.
아, 예.
웃어보세요, 태호 씨.
<laughs>
<laughs> 자, 오늘도 역시나 개인 강의로 찾아왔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이번에 주인분이 피파 신지 오픈 베타 때부터는 시작하셨대요.
예, 예.
근데 제가 스쿼드를 쓱 살펴봤는데 조금 특이합니다.
오, 그래요.
특이한 포맷을 쓰고 있어요. 예, 대충 한번 보여드리자면 씨에프 놓으시고 엘더블유 알더블유 일단은 false nine이라고 하죠.
예, 예. 네. 오,
예, 가짜 공격수.
그렇죠.
그 밑에도 씨엠이 있어요.
그러네요.
볼란치로 씨디엠이 내려가고 센트럴 미드필드 양쪽으로 배치하면 그건 조금 이해가 가요.
네네.
근데 그게 아니에요. 삐용이도 전혀 사용을 안 해요. 사용할 줄 모르신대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대요. 그래서 삐용이가 필요한 분들이 있고 필요하지 않은 분들이 있어요.
네.
삐용이를 사용하기 힘들다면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있죠.
침패침.
침패침.
그렇죠.
그렇죠, 정답. 침패침을 써주는 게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왜냐, 일단 침투를 해주는 게 좋거든요.
네네.
큐에스가 가장 중요합니다. 피파에서는.
그렇죠.
피파에서는 Q가 하는 일이 너무나 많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침패침이라고 써줘야 되는데 없어요.
맞습니다. 맞죠.
일단 일단 주인분이 어떻게 플레이를 하는지 좀 볼게요. 주인분의 최고 티어는 일단 월클 삼 부예요.
오, 그래도 월클 삼 부를 찍으셨네.
그러니까 특이해요. 이걸로 갔는데 과연 얼마나 찍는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일단 한번 좀 볼게요.
네.
네, 갑니다.
아, 그리고 사십 대라고 하시네요.
오, 사십 대요.
예.
저도 사십 대입니다.
예. 사십 대의 막내 귀염둥이 이호형입니다.
기, 귀염둥이. 역습 때 골 많이 먹죠. 그렇죠. 제 거 강의 그 역습 막는 방법 제가 해드렸는데 왜 먹는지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왜 그러냐면요, 이거 왜 실점했는지 이 상황을 말씀드릴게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지금 빨간색이야. 지금 다 올라와 있지. 심지어 엘더블유 알더블유에 우리가 백들도 전부 다 윙백으로 써 다 쭉 올라오는 형태란 말이야. 근데 봐봐, 이렇게 올라왔잖아, 그지? 다 올라와 있어서 빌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이 패스 타이밍이 늦어요. 잘 보세요. 왔죠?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몽아?
여기서 결정을 뭔가를 했어요. 뭐 올리던지 아니면 뒤로 돌던지 결정을 했어야죠.
그렇죠. 자, 주인분 잘 보세요. 제일 처음에 강의했을 때 그분한테 피드백을 드렸던 건데, 지금 주인분 티어에서 뭔가 탈압박이나 이런 걸 잘하진 않아.
네.
드리블을 잘 치거나 이러질 않아. 근데 그러려면 내가 탈압박을 하는 상황을 많이 안 만들려면 깊숙이 들어가면 안 돼요. 주인분 여기서 만약에 돌았잖아요. 돌았으면 이쪽으로 줄 때도 있어요. 사람들은 이쪽으로 향하고 있죠, 전부 다.
그러니까 몰려간단 말이에요, 이쪽으로.
그렇죠.
그러면 우리의 선수들이 잡을 수 있는 상황이 나와요. 근데 우리 주인분이 뭘 실수를 하냐면 여기서는 저 같으면 무조건 원래 시도를 해야 돼. 이거 올라가고 있어요.
올리기 좋은 각이긴 해요.
너무 좋은 각이에요.
네.
공이 이렇게만 가면 돼. 자, 주인분 제트에이라는 크로스 사용하시나요? 주인분은 이 상황이 오면 제트에이라는 걸 시도를 꼭 하셔야 돼요. 왜냐? 엘더블유, 알더블유 센터 포워드예요. 이렇게 갖고 있는데 자, 어떻게 될까? 그러면 엘더블유, 알더블유가 박스 안쪽으로 들어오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세컨 포워드가 앞쪽으로 들어갈 거, 갈 거란 말이에요.
어, 맞죠.
근데 스트라이커랑은 달라. 왜? 가짜 공격수니까 뒤에 있다가 들어간다고 배급해주고. 그러니까 조금 더 늦게 들어와요. 그러다 보니까 센터백 뒷자리에서 뒷공간을 파고드는 상황이 나와. 이거는 A 패스보다는 제트에이를 사용하는 게 가장 좋아요. 얘도 잡을 수도 있고 얘도 잡을 수 있어요.
그렇죠.
제트에이라는 크로스를 절대 안 걸립니다. 저 믿고 하세요. 패드예요, 키보드예요. 걸리는 이유는 게이지가 약해서요.
그렇죠.
이 상황 계속 나오니까 살리세요. 이거 전술 폼에 쓰시라고 말하고 싶어요. 너무 잘해요. 키보드죠. 그러면 윗방향키, 앞방향키죠. 대각으로 올리려면. 그쵸? 근데 위부터 보시면 안 돼요. 앞방향키를 먼저 누르고 위키를 누르셔야 돼요. 윗방향키 먼저 누르고 앞으로 하면 절대 가지 않아요.
그렇죠.
왜냐? 얘가 이렇게 돌아버려. 그러면 앞방향키를 해놓은 상태로서 하면 앞을 본 다음에 이렇게 가기 때문에 어떻게 될까? 대각이 먹는 거야.
그렇죠.
동시에 누를 필요도 없어요. 앞방향키, 윗방향키 부드럽게 따닥 따닥. 오케이? 게이지는 진짜 한 육십 퍼센트 이상 해도 돼요. 오히려 더 세도 좋아. 왜? 우리는 엘더블유잖아.
그렇죠.
엘엠알엠이 저기가 있었을 거야. 근데 우리 엘더블유 포워드로 쓴다. 윙 포워드로. 윙 포워드로 쓰니까 요렇게 올 거라고 믿고 하세요. 잘 보세요. 이거 역습 제가 이거 하자마자 됐다고 생각했어요. 왠지 아세요? 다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서 뺏깁니다. 이제 다 뺏겨요. 봐봐요. 또 여기서 뭔가 하려고 하죠. 지금 봐보세요. 공격수 다 올라와 있죠. 얘들 올라오고 있는 상태로 얘 여기 있잖아. 그치? 봐봐요. 뺏기죠. 또 뺏기죠. 여기서 또 뺏겨요.
네.
어떻게 될까? 죽어라고 뛰어야 되는데 실수하는 거 주인분 하나 말씀드릴게요. 뭘 실수했냐? 이거 막, 막는, 맨날 먹는다며. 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추버 잡았습니다. 추버 잡았어요. 어떻게 했으면 되냐면, 추버 얘로 얘를 또 막으려고 하면 안 돼.
내려가고 있는데?
가는데 위로 바꿔요 또.
네.
얘는 어쩔 줄 몰라는 거야. 왜?
그렇죠.
수비형 미드필더가 앞에 가 있으니까 얘는 수비형 미드필더 뒤쪽으로 가려고 한다고. 또 재정비가 걸렸는데 안 가요. 구경하고 있잖아요. 오케이, 좋았어. 그럼 잘 됐어. 그럼 또 다시 추버를 끌어내리네요. 가죠 이제. 내리니까 어떻게 써야 될까? 이게 정답이었다라는 거야. 역습을 안 당하시려면 내가 그때 말씀드렸죠. 잡았던 커서 있으면 그냥 뒤로 쭉 빼라고. 제일 먼저 잡히는 거. 그걸 또 바꾸고 뭘 하고 하려고 하면 늦어. 그 상황에 벌써 상대방 패스 두 번 해버려.
맞습니다.
앞으로 따당 와버린다고. 쭉 뺐으면 어떻게 됐을까? 어딜 가든 얘가 뛰든 얘는 뛰어왔을 거라고. 쭉 왔을 거라고. 맞죠? 아, 이거 먹는 거야. 잘 봐. 커서가 우왕좌왕했어요. 잘 보세요. 맞죠? 얘 역동작 걸렸죠? 걸렸잖아요. 그쵸? 먹을 수밖에 없지. 늦었어요. 자, 늦었으면 이 상황 어떻게 해야 되냐? 순살 코달리 아이디 밑에 여기 떠있죠? 삼각형. 얘로 잡았어야 된다는 거야. 쭉 이렇게 내려와서 막는다는 거죠.
일단 첫 번째 상황, 두 번째 상황, 세 번째 상황 다 실패했을 때 하는 거예요. 근데 첫 번째 상황을 성공시키는 게 가장 좋습니다.
맞아.
그리고 내 공격이 제트에이나 이런 게 먹혔어. 커서 잡힌 거 자꾸 쭉 빼세요. 아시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상대방은 심리적으로 아 뒤로 빼는구나 하고 뭔가 패스를 더 하려고 해. 앞으로 가려고 하진 않아.
그렇죠.
이런 스루 패스를 찌르려고 하지 않는다고. 그럼 어떻게 될까? 그 동안에 우리의 수비수들은 자리를 잡아요. 계속 이분은 딱 그것만 알면 돼. 패스 타이밍하고 패스 각을 몰라요. 그것만 알면 무조건 진짜 난 챌린지 이상? 아니 난 챔스까지도 가능하고 봐.
저도 챔스.
어. 왜냐면 너무 잘 봐요, 각을. 빈 공간, 그 각들을 너무 잘 봐요, 패스 각을.
네.
갑니다. 자, 천천히 좀 침착하잖아, 또. 또 갔어요. 잘 보세요. 또, 그죠? 이건 탈압박을 했어요. 근데 또 들어가요. 또 들어가 버려. 잘 벗겨놨는데 똑같은 상황이죠. 여기서 잘 벗겼어요. 벗겼으면 어떻게 가야 될까?
계단 타고 내려와야죠.
계단 타야죠. 패스 주고 패스 주면 중거리예요.
네.
진짜 잘 돌았어. 잘 봐요. 잘 봐요. 슈테편 보세요. 이렇게 돌려.
너무 잘 돌았어.
정석대로 돌았어. 돌아가지고 여기 주면 돼. 그럼 얘 붙으려고 하겠지. 그럼 얘 여기 주면 돼. 완전 열려있잖아. 와서 때려버리면 끝난다고.
그렇죠.
자, 갑니다. 그리고 와서 호랑이 속으로 들어가서 뺏겼죠. 다행히도 피케이 얻어냈어요.
네.
예, 너무나 좋았습니다. 다, 다 끝나요. 다 패스 타이밍 다 잘했어요. 수비도 잘하고.
이 형님이 일단 크로스를 전혀 안 하시는 형님 같기는 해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좀 저런 상황이 나온 것 같고.
음. 자, 삼십삼 분에 나오는데 이것도 나오는 것 같아요. 각을 몰라. 자, 주인분 잘 봐요.
음.
여기도 똑같은 거야. 자, 여러분 이 상황. 주인분 이 상황 많이 온다고 그랬죠, 제가. 이건 제트에이가 안 돼. 왜?
너무 가깝죠, 일단.
앞쪽에 있잖아.
네.
제트에이는 먼 쪽으로 주는 제트에스? No.
저는 여기서 그냥 더블유.
그렇죠.
네. 앞에 그 공간이 있고 왜 또 뒤에서 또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죠. 달려오고 있잖아.
네.
이 각 되게 많이 나와요. 그냥 앞으로 더블유만 게이지 한 사십 퍼센트를 툭 찔러주면 여기 와요. 그럼 얘 여기서 만나요. 일 대 일 슈팅 딱 때리면 돼요.
맞죠.
주인분 뭐 골을 잘 못 넣으신다잖아요. 그러면 딱 기준으로 두고 똑같이 해요. 제가 이전 화 꼭 보세요. 요거 전에 제가 슈팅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 반 나누고 하시면 된다. 쇼츠도 있으니까 꼭 보세요. 내 주발이 왼발이면 반대편, 오른발이면 제트디 요런 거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앞쪽 키와 아래 키를 누르고 더블유 툭 넣어주면 됩니다.
네. 삼십칠 분. 이번엔 칭찬이네. 커서 완벽함.
칭찬이에요. 어, 난 여기서 깜짝 놀랐어요, 진짜로. 덕비 잡고 갔다가 다시 갔다가 다시 덕비 잡아요. 내려가니까 다시 또 볼란치 밀어놓고 다시 덕비 잡아요. 이렇게 손이 쉬면 안 돼.
맞아.
뺐잖아.
너무 깔끔해.
이게 정석이야. 이거 우리 태몽이 같았으면 하나 잡고 계속 있었을걸. 우리 태몽이 같았으면 아 귀찮아 씨. 맨날 귀찮아하는 친구예요. 우리 태몽이. 될 대로 내겠지. 이게 맨날 질 때 하는 행동이에요. 하지만 괜찮아요.
차나요. 예.
괜찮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지금 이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모두가 봐야 될 수비 타이밍이었어. 너무 잘했어. 수비의 커스 방법. 수비 완벽해. 이, 나 이거 보고 감탄했잖아.
보세요. 여러분 잘 보세요. 우리 태봉이는요, 얘 잡았죠? 뺏겼다고 날아갈걸요? 김민재 수비해버립니다. 자기가 김민재인 줄 알아요.
아, 그 좀 안 될 때 그럽니다. 저도 마찬가지.
야, 게임이 안 될 때 그런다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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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분 보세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잡혔으니까 얘 오니까 여기 기다렸다 앞으로 툭 튀어나가려고요. 근데 잘 보세요. 우리 수비수들 하나, 둘, 셋, 네 명 내려오죠. 하나, 둘, 세 명이죠. 우리 다섯 명 있어요. 그럼 총.
그렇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얘네들 내려올 때까지 지연만 해줘도 딱 좋아요. 근데 이분은 지연을 합니다.
맞습니다.
천천히 짱 보고 있죠? 짱 보고 있죠? 여기 줄 거면 여기 가야지 생각하셨겠죠?
그렇죠.
여러분들 꼭 보셔야 돼요. 싹 하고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와, 상대방 공격이 당황할 수밖에 없지.
깔끔하다. 그렇죠.
수비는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일단 이 형님은 근데 수비는 잘하니까 넘어갈게요. 다 잘해요. 이 공격이에요. 지금 패스 타이밍 한 번씩 뭔가 늦어요. 근데 정말 좋은 게 뭔지 알아요, 여러분들? 이 타이밍이 기가 막히게도 내가 일부러 붙여서 주려고 하는 패스랑 타이밍이 맞아요.
오,
계속 보면 밟아요, 여러분들. 붙죠? 줘요. 자, 봐봐요. 좀 늦으니까 얘 붙죠? 줘요. 하나 달았어요. 봐봐요. 또 봐봐요. 붙죠? 줘요.
오, 진짜네.
이게 너무 좋은 타이밍이에요. 근데 사실 어려워요.
왜?
뺏길 수 있으니까. 근데 이 타이밍을 하기 때문에 내가 잘 올라갈 것 같다라는 거야.
그렇죠.
나는 일부러 붙여요, 이렇게.
오, 예.
그러니까 사이드는 잘 열어. 근데 여기 가서가 문제라고. 봐봐요. 또 앞으로 가죠. 그렇죠? 앞으로 가죠. 근데 또 마무리가 이상해요. 봐봐요, 형님.
예.
들어갔어요. 탈압박이라는 건 상대방을 등을 지고 돌면 되는데 여기서 또 시도를 해버렸어요. 이거 뭔지 알아요, 형님. 어디다 주려고 했는지.
어, 예.
네. 형님 이 패스 뭘로 주셨어요? S로 주셨죠? 네, 그거 봐봐. S 눌렀잖아. W 줬으면 됐어요, 형님. 왜? 뭔 패스요? 침투하고 있잖아요. 이거 만약에 W로 길고 있으면 이 형님 받았어요, 발렌시아 형님. 발 밑에다가 줄 거면 S. 침투하는 선수한테 줄 때는 W.
그렇죠.
기억하세요. 아시겠죠? 자, 이것도 근데 사실은 형님 너무 깊게 들어가서 줬어.
맞습니다.
가까이 가서 W 줬다 지금 키퍼한테 잡혀요. 여기서 많이 줬어 봐요, 쭉.
여기서 줬으면은 깔끔하게 그 저 공간 있네요. 저, 저, 저.
얘도 있고 얘도 있었어요.
그렇죠. 저 이쁘게 들어가네요.
형님이 너무 들어가서 혼나니까. 그래서 내가 이 각에서 많이 돌으라고 하는 게, 여기서 또 돌았으면 얘네들 침투해서 수비수들은 역동작 걸리고 많이 나왔을 거예요.
맞습니다.
너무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렇죠.
와, 근데 이거 지연하는, 어, 난 이거 보고 나 깜짝 놀랐죠. 봐봐.
깔끔해요, 수비가.
깔끔해요.
예.
이 지연하는 수비랑 너무 좋아요. 진짜 이거 여러분들 진짜 이, 이 형님처럼 수비하면 골 안 먹습니다. 잘.
이거네요, 이거 지금 금방 뺏긴 거. 육십사 분.
뭐예요?
이거죠, 이거.
아,
에데르로 사이드 퍼터치고 달려가다가 뺏긴 거.
아 근데 이거 잘했어요. 잘하시긴 했어요. 근데 이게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봐, 돌았는데 이거 봐, 안 줘요, 공을.
어, 근데 금방 게이지가 들어갔는데 밸런스 문제 뺏겨요.
예.
지금 여기서 게이지 들어가거든요. 뒤에 풀백 보고.
형님 여기 보셨죠? 형님 여기 보셨잖아. 여기 주려고. 형님이 뭘 이용하지 않냐? 여기에 쭉 갔을 때 앞을 봐서 그래요. 근데 뒤에 보실래요, 형님?
혼자 와요. 혼자 있어요. 우리 윙이 잡고 있으면 내 뒤쪽에는 풀백이 있다.
늘 든든하게 지키고 있다.
까마득히 안 보인다. 그럼 뒤쪽으로 S 한번 줘보세요. 얘는 시야가 트여있잖아. 이렇게 봐봐. 얘 줬잖아. 그럼 얘 갔어. 그럼 또 여기 오고 여기 오고 여기 오고 너무나 좋은 찬스가 있죠.
그렇죠.
축구는 같은 인원이 뛰잖아요. 상대 수비랑.
그렇죠.
근데 내가 세 명이나 몰았어요.
맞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나겠죠, 자리가.
맞죠.
아시겠죠? 이거를 잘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저는 진짜 감히 또 예상을 한번 해볼게요. 공격 요거만 좀 제트에이랑 아까 내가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 W, 패스 각, 그리고 줘야 되는 그 방향키 원 순서, 요런 것들만 조금만 하면 진짜로 슈첼은 그냥 갑니다. 챔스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아직. 왜냐면 이 분들의 공격이 또 달라질 수 있으니까.
아, 그건 맞죠.
거기에 대한 수비를 대응할지 모르겠지만 이 수비로는 내가 항상 말하잖아. 챌린저 슈첼까지는 다 간다니까. 이 수비로. 너무나 또 강의 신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그것만 딱 기억하시면 저는 진짜 무조건 갈 거라고 봅니다. 형님 친추돼 있으니까 제가 가끔 티어 좀 올라가길 좀 보면서 승패 전적 좀 보고 막 이렇게 할게요. 아! 그리고 형님 내가 하나 더 추가드릴게요. 훈련 코치. 형님 폼에서 무조건 침패침 쓰셔야 돼요. 이렇게 플레이할 거면 침패침 쓰세요. 삐용이 필요 없어요. 침패침을 미드필더부터 공격까지 전부 다 침패침 해주세요. 나, 내가 봤을 때 이 폼에 지금 쓰는 거 보니까 굳이 삐용이가 필요가 없겠네.
네.
보니까 플레이 자체가. 아시겠죠? 오늘도 역시나 또 강의 신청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맞습니다. 구, 호, 구, 호, 구, 호, 구, 호.